제 구강 구조 설명드릴게요. 맨 오른쪽 여기 어금니가 너무 썩어가지고 이제 아예 그 이빨이 절반이 나갈 정도로 썩어서 이제 임플란트를 하라는 거야. 그래서 발치를 했는데 근데 그 뒤에 사랑니가 하나 더 있었어. 여기. 얘가 한 일 년 정도 지나니까 애가 슬슬슬 앞으로 이동하는 거야. 어, 나중에는 여기에다가 자리를 잡았거든요. 내가 이빨을 발치한 여기에 어, 이게 이빨이 대이동을 한 거야. 그리고 이제 어제 치과를 갔는데 그 치과 선생님이 이 이빨을 보시면서 어, 여기 어금니는 괜찮네. 여기는 충치가 안 났네. 이러면서 넘어가셨거든요. 그래서 제가 어금니가 아니라 사실 <laughs> 사랑니인데 괜찮나요? <laughs> 그대로도 괜찮나요? 하니까 의사쌤이 막 깜짝 놀라시면서 이게 사랑니라고요? 어, 아니 근데 뭐 어금니로 쓰실 수 있으면은 충분히 쓰셔도 되겠는데요? 치열이 뭐 가지런하다고 그냥 쓰셔도 된다고 하는 거야. 그래서 지금 제 사랑니 하나는 어금니로 쓰고 있습니다. 예, 이빨 하나 쌀먹하고 있어. 공짜 임플란트. 아니 그래서 나머지 사랑니도 약간 그 생각이야. 그냥 사랑니 빼지 말고 그냥 그 앞에 이빨을 뽑아서 그 뒤에 사랑니를 약간 앞으로 이동시키는 거지.
그냥 몸이 쌀먹 최적화임.
어때?
걍 이빨 전부 뽑고 틀니 본드로 붙이자.
<laughs> 뭔 본드는 본드야.